우리가 세상을 볼 때 사실보다 믿고 싶은 것을 더 믿게 되는 이유, 바로 확증편향 때문이에요. 오늘은 이 확증편향에서 벗어나기 위한 7가지 생각의 기술을 소개할게요. 1. 다른 의견을 일부러 찾아보기. 자신의 생각과 반대되는 뉴스나 글을 의도적으로 읽어보면 사고가 확장돼요. 2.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가정하기. 틀림을 인정할 수 있는 태도가 지적 성장을 이끕니다. 3. 감정보다 근거에 집중하기. 불편한 감정을 근거로 삼지 말고 데이터나 사실을 우선하세요. 4. 왜? 를 세 번 묻기. 한 번이 아니라 세 번 묻다 보면 감정이 아닌 논리가 드러납니다. 5. 소셜미디어 알고리즘 경계하기. 내가 좋아하는 정보만 보여주는 환경이 편향을 강화시킵니다. 6. 확신보다 확률로 생각하기. 모든 판단에 확률적 사고를 적용하면 과신을 줄일 수 있습니다. 7. 나중에 다시 보기. 시간이 지난 뒤 같은 주제를 다시 보면 감정이 빠지고 객관성이 생겨요. 확증 편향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. 하지만 의식적으로 거리두기를 연습하면 생각의 자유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. 보다 정확하고 자세한 내용은 다양한 자료를 참고해 보시면 좋아요.